홍익 디자인고등학교 다니는 어, 고등학교 이 학년 김린이라고 합니다. 천배했어요. 어, 처음에 오백 배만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오백 배를 하고 나니까 너무 모자란 것 같아서 어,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은 이렇게 절하는 것보다 더 많은 수난을 겪고 고난을 겪어, 겪으셨을 거고, 어차피 천배해서 몸이 아픈다 한들 이 몸이 아픈 거는 어차피 나중에 사라지는 거고 어차피 좀 건강해지고 그러는 건데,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은 아예 씻지도 못하는 상처들을 가지셨잖아요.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서 하니까 진짜 너무 지금까지 몰랐던 게 너무 미안하고, 평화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게 너무 후회스럽고 사무치기도 하고, 그리고 다른 무관심한 사람들을 용서해달라는 마음으로 그런, 그렇게 했습니다. <laughs> 너무 죄송하고 이 십 대 소녀의 <laughs> 마음을 부디 진심으로 받아주시길 바랍니다. 할머니들 꿈도 이뤄드릴게요.